팔, 칠백팔십, 팔백. 어, 나스닥 뭐 살살 좀 반등하고 있고요. 네, 어제 새벽 다섯 시에 내렸던 거 뭐 다시 약간 그런 분위기. 네, 중국 선물은 위쪽 와서 얘도 마찬가지 왔다리 갔다리 <clears throat> 더 갈지 말까지 고민하고 있고. 자, 이제 뭐 매도를 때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. 네, 돌파 못했죠. 부-, 어, 할 사람은 최대한 뭐 완전, 완전히 붙여서 하세요. 손절 걸고 칠백삼십이든 사십이든. 네, 칠백이 꺾여야 조정 들어올 것 같고, 지금 칠백 번을 시작하고 있는 거죠, 지금. 자, 계속 붙어가지고. 자, 위로 갈라, 빨리 위로 갔다가, 어, 팔백 올라가면 이제 팔백 언저리가 이제 저항이 됩니다. 그죠? 네, 거기 넘기면 이제 뭐 세게 올라가는 거고, 거기서 매도가 걸릴 확률. 한 번 더 올리면, 한 번 더 올라가나요? 네, 육공팔공. 살짝.
음. <clears throat> 자, 여기가 이제 육십하고 최근 고가는 팔백사십입니다. 그죠? 팔백사십. 요 라인 팔백육십부터 팔백사십. <clears throat> 육십, 그 다음에 팔십, 팔백. 이번에 무역협상, 아, 뭐 하여튼 결과가 어떻게. 네, 오늘 나스닥 그 새벽에 내렸던 부분을 다시 살살 끼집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. 네, 어제는 거의 종가 고가로 끝나, 거의 끝날, 끝날 뻔했지만 새벽 다시 내렸고, 지금 그 라인을 거의 이제 뭐 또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. 곡선 이백칠십칠. <clears throat> 자, 한번 칠백육십을 못 오게. 둘.
자, 목표인사는 뭐 그냥 지켜보고, 네, 밑에 매수는 칠백 분 밑에 기다려야 될 것 같고, 자, 매도 뭐 좀 봐야 되겠네요. 자, 한 번 더 올라가, 어, 칠백팔십, 팔백, 팔백이십, 아, 팔백 넘기면 되게 센 거고요. 에, 분명히 대체적으로 하여튼 칠백팔십이든 팔백이든 어디선가 매도를 한번 딱 걸릴 것 같은데 좀 지켜보고, 한 번 더 올라가는 분위기. 칠백팔십, 팔백, 슈팅 나오면 팔백이십까지 올라올 거고, 네, 자, 한 번 더 올립니까? 칠백팔십. 자, 나스닥 차트인데요. 네, 여기가 어제 고가였죠. 네, 거기까지 일단 뭐 이렇게 이 새벽에 내렸던 부분을 다시 끼집어 올리고 있는 거 이 정도입니다. 자, 이제 좀 매도 걸려. <clears throat> 네, 다시 한번 확인하고, 일단 칠백사십까지 내려올 것 같고요. 네, 꺾으면 하여튼 조정은 칠백까지예요. 일단 한 칠십 틱은 내려올 거예요. 제대로 내려오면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팔백까지 한번 시도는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매도 최대한 여기서부터 여기, 여기 한 삼십 틱 구간 되는데요. 자, 매도할 사람 <clears throat> 올라오면 자세히 보고 돌파 못하고 내려간다, 뭐 이렇게 해서 딱 한번 해볼 수 있고요. 칠백육십 기준으로 돌파를 한다 그러면 여기를 딱 노리고 있어야 돼요. 여기. 네, 일단 그렇습니다. 네, 자, 하여튼 뭐 최대한 붙여서, 음.
네, 위쪽에 최대한 붙여서 매도를 시도를 할 사람은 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매도를 했다. 목표는 일 차 이 칠백이십 요 라인 있죠. 칠백 여기까지입니다. 만약에 이제 칠백 무너지면 육백팔십 기타 등등 해서 제가 볼 때 뭐 내려오는 거 봐야 되겠지만은 육백구십 뭐 이 정도 팔십 이제 거의 깨지면 이제 밑으로 쭉 빠지는 겁니다. 지금 이 시간부터 이 육백팔십 밑으로 또는 육백구십 밑으로 빠지면 제대로 쭉 조정 들어온 거고요. 네, 최대한 위에 붙여서, 붙여서 하시면 될 것 같고, 사십, 이십, 자, 여기 멈칫 멈칫 할 겁니다. 여기 가서. 자, 이십. 네, 돌았을 때 빨빨 청산해야 돼. 네, 다시 다 보고 위에서 붙여서 봐야 됩니다. 칠백삼십, 칠백, 지금은 이제 오십, 칠백오십, 육십 좋아. 자, 그래서 상단에서의 단타입니다. 자, 그렇게 접근을 하면 될 것 같아요.